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혜미킴티비입니다. 오늘은요, 푸석한 피부의 최고인 우리가 몰랐던 음식 다섯 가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늦가을 기온이 떨어지면서 피부도 건조하게 됩니다. 기온 변화로 피부가 건조해지면요, 먼저 각질이 일어나죠. 거칠어지면서 피부 건조가 더욱 악화가 됩니다. 이런 피부 건조는요, 그 자체로 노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당긴 얼굴 피부에는요, 에센스 크림으로 수분을 공급하고요, 샤워 후에는 바디로션을 발라줘야 합니다. 또한 피부 보습에 좋은 식품을 먹거나 바르면서 적극 활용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푸석한 가을 피부에 좋은 우리가 몰랐던 식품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호박. 단호박이나 늙은 호박은요, 비타민 A 함유량이 높은 음식입니다. 레티놀은요, 비타민 A 한 종류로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작용을 합니다. 피부에 발라도 좋은 효과가 있고요. 호박을 삶아 으깬 다음에 꿀이나 레몬즙을 섞어서요, 각질이 일어난 부위, 또 피부결이 거칠고 톤이 일정하지 않은 부위 등에 도포해 놓으면요, 피부 상태가 전반적으로 매끄럽게 개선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당근. 당근은요, 주황색 빛깔을 내는 베타카로틴은요, 주름의 원인이 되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코 주변에 있는 블랙헤드나 색소가 침착된 부위를 완화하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또한 당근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물에 끓인 다음에 갈거나 으깬 뒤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더해서요, 얼굴에 약 십오 분간 덮어주면요, 주름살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과. 사과는 항산화와 항염증 성분 등의 다양한 생리활성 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심지어 항암 효과까지 있는 것으로 알려져서 매일 반드시 먹어야 하는 과일 중에 하나로 꼽히죠. 또한 사과를 갈아서요, 얼굴에 마사지를 하면 사과의 잔여물이 효소작용을 일으켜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사과 식초와 물을 섞어서 샴푸하면요, 푸석푸석한 머리카락에 윤기를 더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마. 마에는요, 식물성 스테로이드 디오스게닌이 들어있습니다. 디오스게닌은요, 항염증과 항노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관련 연구에 따르면요, 디오스게닌은 콜라겐의 생성을 왕성하게 분비시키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콜라겐은요, 피부를 촉촉하고 매끄럽게 만드는 물질로 분비량이 늘어날수록 피부의 탄력성은 높아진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양배추. 양배추는요, 콜라겐 합성을 돕는 비타민씨 함량이 높아서 피부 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고요, 칼로리가 낮아서 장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양배추를 많이 먹으면요, 변비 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피부 트러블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푸석한 피부의 최고인 몰랐던 음식 다섯 가지란 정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식품들입니다. 내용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 피부관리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